뭐 만드는 거예요?
얼굴.
어떤 얼굴이요?
그냥 얼굴이요.
그, 그 파인애플 같은데?
응? 파인애플.
그게 뭐야? 레고네, 레고? 정도준 씨, 그거 뭐예요?
왜요? 레고요. 레고만 하네.
오늘 어떻게 놀러 왔어요?
왜 놀러 온 건데?
<laughs> 둘이 무슨 사이예요?
고준 친한 사이.
친한 사이예요?
야, 유튜브 찍고 있어!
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 우리 티비에 나오는 거야.
티비 안 나와요. 뻥이에요.
음, 나.
소율이 뻥치고 있는 거예요. 티비 어떻게 나와요? 그죠?
아니, 나오지 않아. 그냥 내가 한번 틀어볼까요?
아니요.
아니요.
이거 무슨 레고예요? 근데 왜 파인애플이 있죠?
파인애플 레고예요.
파인애플 레고예요?
유튜브, 유튜브,
그 유튜브인데 유튜브를 틀면 어떻게 해요 지금? 할지도 모르면서.
유튜브 소율. 됐지?
유튜브 소율이었어. 소윤이잖아.
유튜브에서 소율 틀어줘.
<laughs>
아니, 아빠가 얘기해줘.
싫은데요? 나는 그런 거 모르는데요?
응?
어, 끈다. 이제 끝나는 거야, 그거. 티비가 엄청 크네요.
아니, 이게 뭐야? 소율 틀어줘야 되는데.
할 줄 모르면서 왜 자신감 있게 나가서.
나 저번에 이렇게 나왔다고.
제시온!
아니, 우리, 우리 외삼촌 티 유튜브에 나왔는데.
외삼촌?
네, 외삼촌이요.
그 요리하는 외삼촌?
네.
식당 나왔어?
나왔었다.
맛집이야?
응, 응, 키니오 쓰면 돼요, 키니오.
어, 뭐야. 소율이, 소율이 찾겠는데 이러다가? 너 그걸 어떻게 알았어? 너 그 구독 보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찾겠는데?
어.
더 내려야지. 많이 내려야 돼. 네가 다 네가 추가해놨지? 이상한 사람들 거. 더 내려. 쭉 내리다 보면 바로 알 거야, 소율아. 이름이 뽀띠야, 뽀띠.
아니거든.
내려보라고. 아빠 말 믿고. 뽀띠 있잖아, 네 사진. 뭐.
짜잔, 나 나오지?
<laughs>
나야, 나 옛날 때. 나. 어, 너 있다. 에이. 어, 맞아. 이거 내, 나 아닌데?
너 아니야, 소준이 이거. 왜 그래?
너 애기 때야, 나랑!
아니라니까.
애기 때라니까!
<laughs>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비슷해!
전혀, 전혀 다르게 생겼는데.
야, 안 돼! 이거, 아이. 내가 엄청 힘들게 만든 거라고. 봐봐, 부시잖아. 음, 도준아.
내 거 어떻게
우와, 야, 도준이 뭐야, 자기 걸 희생하고 나한테 줬어.
착하다. 자, 이거 내가 이거 내 건데?
되게 착하네. 아저씨, 아저씨는 왜 다 뺏고 다니세요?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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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? 안 돼요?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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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.
그거 왜 누나 거 맨날 뺏고 다니냐고요?
꼬매주.
무슨 얘기예요?
음, 나, 건조, 비주대.
짜장면 먹었어요?
어, 도준이 오, 오늘 도준이가 손님인데 도준이가 잘해주면 도준, 도준이 더 잘해줘야겠다.
어, 여기 맛집 사장님 아들.
꼬꼬.
<laughs>
유튜브 찍고 있네, 저 아저씨는. 할머니, 자 이거 가지고.
이래서 다 빨리 빨리 끓여.
짜잔, 내가 만든 거야. 귀엽다. 도준이도 이거 도준, 도준이 엄청 착해. 어, 도.